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පස්ස.
지난번에 이제 스님께서 인터뷰 때 이제 말씀하시기를 저한테도 비슷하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복잡하게 하지 말고 단순하게 그냥 알고 알고 알아차림을 지속적으로 그렇게 하라.
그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말을 이렇게 새겨서 일상생활 중에 할 수 있을 만큼 알아차리고 또 잠깐 잊어버렸다가 다시 또 알아차리고
음, 음, 음.
계속 뭐 이렇게 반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주에 제가 치과를 갔었는데
네네.
제가 솔직히 조금 어떤 트라우마가 있어요.
음,
위에 이제 뭘 덮어버리면은 숨이 그냥 이게 가빠오고 갑자기 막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laughs> 예, 두려운 마음이 막 슬금슬금 올라오고 이게 저한테 있어서는 상당히 좀 고통스러운 일이었었는데 그래도 이제 뭐 계속 스님 법문 듣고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일할 때나 뭐 집에 와서도 좌선 수행하고 깨어 있으려고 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자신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음, 음. 그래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걸 덮고 하는데 이게 <laughs> 또 슬금슬금 올라오는 거예요. 불안한 마음이.
음,
그때 이제 스님이 해주신 법문이 이렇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요.
일어나는 것은 일어나는 것이고 지켜보는 것은 지켜보는 것이다.
음, 네.
그 말을 이렇게 한번 떠올려 주니까 그냥 견딜만 하더라고요. 뭐 이제 발치를 해서 이 뿌리 자체가 굉장히 꼬여 있어가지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그걸 뽑고 또 신경을 건드리면 깜짝깜짝 놀라는 것까지 그냥 봤습니다. 네가 할 일은 네가 해라.
그렇지.
두려우려면 두렵고 뭐 놀랄라면 놀라고 이렇게 탁 내놓고 그냥 보는 마음 쪽에 한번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두니까 확실히 그냥 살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요.
<laughs>
그게 수행의 힘이라고.
그래서 좀 놀래기도 하고요. 이게 조금은 되는구나, 이게.
음,
올라오는 거는 올라오는 거고, 그걸 아는 마음은 또 아는 마음이 이렇게 되는구나.
음,
그래서 상당히 마음속으로 어떤 감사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게 또 굴곡이 있더라고요, 스님.
음,
<laughs> 아직까지는 제가 토대가 이제 완전하지 않으면, 예, 잘 될 때는 잘 되는데 또 잡아당길 때는 영락없이 또 그쪽으로 그냥 훅 그 마음에, 번뇌의 마음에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걸 갖다가 느끼곤 합니다.
알아야 되기 전까지는 안 돼. 계속 꾸준히 해줘야지.
어떤 공허한 마음 또는 어떤 외로운 마음, 이 세상에 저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들. 어쨌든 가만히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계속 흘끔흘끔 보면서 좀 이걸 갖다가 제대로 못 볼 것 같으면 좀 떨어지고 다시 또 붙었다가 좀 떨어지고. 그다음에 요즘
지금 그런 굴곡들이 전부 알아차림의 대상이에요.
아, 예.
너무 재밌네요. 응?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그것이 없애려고 하는 거야. 좀 안 생겼으면은 그때 문제예요.
아, 예.
<coughs> 내가 지금 들어보니까 그런 굴곡들 있잖아요.
네.
전부 알아차림의 대상으로 지켜볼 수 있는 것들이구만. 그리고요. 그래서?
예. <laughs> 스님께서 이제 답을 <laughs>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것 또한 아, 예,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것 또한 대상으로 보면서 예, 올라갔을 때는 올라갔을 대로, 떨어졌을 때는 떨어진 대로 그렇게 알아차리고 떨어지고 알아차리고 떨어지고 바른 마음가짐을 갖다가 계속 이렇게 그것이 있는지, 원하는 마음이 있는지, 내가 이걸 집착을 하는지, 이런 마음을 좀 점검을 갖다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지금 이제 하게 되었고요.
그럼, 그게 다 사띠 대상이에요. 그럼. 근데 이제 일어날 때마다 이렇게 보는 걸로서 이렇게 점검을 해주는 건 더 좋아요.
네.
미리 뭐, 그 유비무환 쪽으로 할 필요는 없고, <laughs> 안 보이는 걸 미리 하려고 하면 이렇게 생각으로 좀 만들어낸단 말이야.
아, 예, 스님.
이게 그때그때 일어날 때마다 그걸로 보면서 알아차림도 하면서 점검도 하고, 그게 더 좋죠.
음, 음,
이게 지금 사실은 우리 삶 자체가 사띠 아닌 대상이 없어.
음.
근데 우리 실생활 하는 거 있잖아요, 일상. 다 사띠 대상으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이 너무 많으면 안 보여. 만들어내고. 지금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있잖아요. 그게 다 사띠 대상이라고. 그 행동, 행위가. 그만해. 하루 종일 한다고 아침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자기가 하는 행동, 행위를 한번 본다고 할 때라도 얼마나 많이 보냐고요. 어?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그게 다 대상인데 생각하면 안 보이지. 안 되지. 대상이 안 되지. 자꾸 없애려고 하고 좋은 거는 취하려고 그러고 그러죠.
그걸로만 그렇게만 이해하더라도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그게 일단은 나가 없구나, 무아라는 것조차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굳이 그 무아라는 말이 책에 나오니까 막 껴서 넣으려고 그러고 막 이런단 말이야. 큰 힘을 못 얻어. 무아도 아니고. 일단 그 내가 모든 지금 현재 내가 뭔 일 하다 물 마신다 할 때 다 내가 마신다 그러고 밥 먹는 것도 내가 먹는다 이런 것들 있잖아. 어? 일거수일투족. 사실 행동 행위. 그것이 사띠의 대상이 된다면 아까 얘기했잖아. 그 저기 호미곶 이거 여기에 놓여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게 내 것이 아니야 이제. 사띠의 대상이 될 때는 이거란 말이에요. 여기에 놓여 있는 거. 내 것이 아닌단 말이에요. 그게 단지 대상이단 말이에요. 마음의 대상. 사띠의 대상이라는 것이 무아요. 무아를 어디서 찾아? 사띠의 대상이 된 것이 무아란 말이요. 나 죽겠네. 호미곶 이거라고 이거. <laughs> 이게 이제 객관적으로 됐기 때문에 그 객관을 무아라고 한단 말이에요. 객관을. 무아의 다른 표현이 객관이고 객관의 다른 표현이 무아고 그래. 그놈의 책만 보고 외우니라고. 실제도 모르고 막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꾸. 그러니까 내가 이거 아침에 눈 떠서 저녁 잠들까지 사뜨려 두고 지금 자기 자신의 알면서 행하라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일거수일투족 행주좌 어묵동정. 그냥 쭉 이어서 볼 것도 없어. 보여지면 보고, 안 보여지면 안 보이는구나 라고 알고 또 그야말로 그때 생각할 틈이 없네. 그게 생각할 틈이 없다 그러는 것이요. 너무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보여주면 보고 안 보여주면은 왜 또 안 보여지는구나 라고 알고. 그러다가 그렇다고 해서 자기 하는 일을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다 하거든요. <laughs> 밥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거든. 못 먹게 하는 게 아니거든, 사띠가. 사띠 없어도 밥 얼마든지 먹고, 다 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렇게 하면 돼요.
아, 스님 지금 이제 말씀을 나니까 좀 가볍게 가볍게 끊임없이 굴곡 자체도 그것까지도 이제 대상으로 보면서 하는.
그럼. 예, 정선님 같은 경우는 트라우마 없어, 원래. 본인 스스로가 지금 만들어 놓고 지금 몇십 년을 저러고 있어. 내가 이 얘기 몇 번 해줬는데 또 그러고 또 그러고. 트라우마가 어딨어. 법계에서는 트라우마 없어요. 왜 그거 만들어 놓고 내가 그거 뒤집어 쓰냐고. 그 다음에 내 힘이 좀 좋으면은 불안한 마음이 올라오더라도 근심, 걱정, 불안, 초조 그 직시를 좀 해보셔요, 이제는.
네,
그냥 불안하거나 하고 다른 걸로 돌리지 말고. 다른 걸로 돌리는 거는 회피거든.
네,
불안한 걸 못 보면 영영 불안 속에 갇혀있는 거란 말이에요.
음.
통증이라고 하면 영영 통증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통증이라고 통증 안에서 갇혀있는 거라고. 그럼 통증, 몸에서 일어난 통증들 있죠? 그 통증을 벗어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대상으로 보는 것이 벗어난 거예요. 근데 통증이라고 하면 영영 못 벗어나요. 이게 지금 정선님의 인터뷰는 지금 치과에서 하는 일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과는 정말로 마음 볼 수 있는 아주, 아주 명쾌한 장소예요. 치과는. 너무 예민하거든, 이 치과, 이 저기가, 치료가. 그 사사나 선생님은 어떻게 하겠어? 아, 치과 지금 몇 년째 다, 그러고 하는데. 이 턱 할 때. 턱만 그랬나? 또 끝나고 또, 그게 지금 벌써 2016년부터 다 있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것만 그러나? 또 다른 치아들이 또 안 썩나? 또 다른 것은 안 썩고, 그때마다 마취하고 막 하잖아요. 막, 그 치과의 그 기계 자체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막 집어들어갖고 막, 물 뿜어내서 목 막히지, 그냥. 그랬대요. 이 몸뚱아리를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아는 것도 지혜예요. 누워있어갖고 이 몸을 단지 그냥 의사 선생님한테 맡겨버린다라는 마음도 그 지혜라고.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단지 입만 벌려주는 것뿐이요. 입도 내가 벌리나? 의도가 벌리지. 응? 의도는 뭐예요? 마음이죠. 내가 안 벌려. 내가 벌리는 거 아무것도 없어. 내가 하는 게. 응? 지금 이게 눈 한번 깜짝거리는 것도 의도요.
그러니까 아이고, 치과 갔으면 다 포기하고, 그건 진짜 위대한 포기예요. 포기하고 의사 선생님한테 맡기면 돼요. 그것도 지혜란 말이야. 그게 아닌 것도 지혜예요. 그게 무아예요. 아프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면은 그때 가슴을 보면 돼. 아, 마음을. 어? 마음을 보고, 아, 몸이라는 게 이러는구나. 끄달릴 것까지는 없다. 그 생각을 해주면 불안, 초조, 근심, 걱정은 안 생겨. 일단. 그리고 의사한테 맡겼는데 뭐. 내가 하는 것보다 낫지. 난 아무것도 못하는데. 근데 의사가 해준다는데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낫잖아요. 응. 믿을 수는 있잖아. 응? 아유, 치과 의사가 전문의잖아. 그러게 믿을 수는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힘이 좀 좋으면 그 불안, 근심, 걱정, 불안, 초조 그런 마음들이 일어나면 그 끝을 한번 봐요. 끝까지.
아, 그럼 그 말씀 직시하라 가요.
직시하면서 끝까지 좀 보라고. 나는 피하지 말고.
예.
그러면 끝까지 그 뒤에 뭐가 달라붙어 오는가 또 보면 좋아요. 그것도 사실은 마음이에요. 다 마음이야. 통증이라는 끝에도 마음이 붙어 있어. 통증은 원래 없어. 내가 만들어 놓은 나는 상이지. 그냥 일어난 것뿐이요. 두카가. 아니면 그냥 느낌이. 그냥 감촉이. 감각이 그냥 일어난 것뿐이란 말이요. 그 일어난 것도 여러분들은 통증이 몸에서 일어난다고 그죠? 예를 들면 뭐 치과 갔으니까 입안에서 <laughs> 입안이라고 하지만 입안도 아니요. 일어난 자리는 없어. 근데 뭘 걱정해요? 일어난 자리도 없는데 뭘 걱정하냐고. 불안하고 초조해하냐고. 응. 취할 것도 없지만 이런 자리가 없기 때문에 걱정할 것도 없어. 입안에서 이제 이빨이 아파서 그런다고 그 통증이라고 하지만 이빨이 아파서 일어난 통증이 아니요. 그냥 그것이 느낌이 그냥 일어난 것뿐이요. 감각이 일어난 것뿐이라고. 마음으로는 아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아는 것이고.
음.
마음이 내 건가? 마음이 나예요? 마음을 나라고 하면 그거는 정말로 큰일 난 일이죠. <laughs> 그래서 이제는 즉시하시고요. 그동안에 너무나도 근심 걱정 불안 초조 조그마한 것 갖고도 내가 이렇게 벌벌 떨고 살았구나. 내려놓고요. 아무 일 없어요. 그리고 생기지도 않고. 그 마음 때문에 그래요. 그 마음이 사실은 로바의 마음이고 욕망의 마음이에요. 근심 걱정 불안 초조도 욕망이야. 번뇌라고요. 이게 번뇌도 번뇌가 아니고 그냥 마음이야. 번뇌라고 하더라도 번뇌라고 하면은요, 일어난 것이 다 번뇌다, 탐이다, 뭐 싫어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다 번뇌다라고 하면 번뇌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번뇌라고 하지 마, 앉아. 그냥 과거에는 번뇌라고 했던 것도 그냥 마음이 일어났구나 이래. 그냥 일어날 것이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하라고요. 그래야 벗어나지. 그냥 대상이구나, 느낌이구나, 마음이구나 이렇게 해야 벗어나지. <coughs> 아이고 또 번뇌가 일어났네. 또 뭐가 일어났네. 그러면 번뇌에서 못 벗어나. 영영. 지가 만들고 지가 못 벗어나. 그래서 그 틀에, 어? 그 덫에 걸려가지고. 번뇌라고 하면 덫에 걸린 거나 똑같아. 통증이라고 하면 그 통증이랑 덫에 걸린 거나 똑같고. 지가 올가미를 쳐놓고 지가 그 발목을 잡혔으니. 그와 같아. 왜 부처님이 출현시킬래? 그것을 벗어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려고. 옛날에 얘기했잖아요. 아침 찬팅하면서. 아, 청국장 냄새가 이거 쏙, 바띠상가 윤서 빈다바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틈새기도 청국장 냄새가 쏙 올라왔고, 그런데 순간 나는 그 청국장 냄새가 그 청국장 그 뚝배기에서 나는 줄 알았더니 아니야. 그 얘기했죠, 옛날에. 장소가 없더라고. 그때 얼마나 자유롭냐고요. 다 내가 정해놓고 막 고정화해서 그게 힘든 것이요. 뚝배기다, 장소 정해놨다, 뭐 했다, 뭐 했다. 누구다, 타다, 너다, 나다, 다 정해놓고 막. 그 올가미를 다 쳐놓고 막. 이거는 고라니 잡는 올가미, 저거는 사슴 잡는 올가미. <laughs> 여기 지금 고라니 천지거든요, 지금 산속에.
제발 사냥꾼이 되지 말고 그 올가미를 걷어내는 사람으로 좀 바꿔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다 치과에서 그랬기 때문에 이제 트라우마 없어. 트라우마 얘기하지 마, 이제. 응? 그러면은 트라우마 얘기하면 전전전전전전 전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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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생에까지 가야 돼. 그건 끝이 없어. 무한소급이야. 그게 가도 못 찾아. 원래 없는 거니까 못 찾지. <laughs> 원래 없는 거니까. 원래 없는 거니까 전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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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뭐 없어. 이게 now and here, 지금 일어나는 것만 알아차리고 지혜를 써주면 돼요. 그게 현명한 사람이에요. 그게 지혜 있는 사람. 아셨죠? 네, 그러면 돼요.